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고 몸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손은 자연스럽게 무릎 위나 배 위에 올리고 어깨와 목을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먼저 깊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입으로 내쉬며 몸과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함을 느껴봅니다. 들이마실 때 배와 가슴이 부드럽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고 내쉴 때 모든 긴장과 불안이 몸 밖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호흡에 따라 마음속으로 들이마심, 내쉼이라고 속삭이며 몸과 마음을 온전히 이완시켜보세요. 이제 호흡에 더욱 집중합니다. 들숨마다 새로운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모든 무거움과 스트레스가 흘러나감을 느껴보세요. 발끝부터 머리까지 몸의 각 부분을 세심하게 느끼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발가락 하나하나, 발등과 발바닥, 발목과 종아리까지 느끼며 부드럽게 풀어주고 무릎과 허벅지, 골반과 엉덩이까지 몸 전체가 호흡과 함께 늘어나며 편안함이 퍼져나감을 상상합니다. 손과 팔, 어깨와 목까지 부드럽게 이완하며 얼굴과 턱, 눈 주변 근육까지 편안하게 놓아줍니다. 머리 전체와 두개골, 두피까지 호흡과 함께 편안함이 확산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호흡에 집중하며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은 판단하지 말고 흘려보내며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들숨마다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긴장과 무거움이 흘러나가는 것을 반복하며 몸과 마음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안정됨을 느낍니다. 호흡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내 안의 평온이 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이제 시각화에 집중합니다. 마음속 평화로운 장소를 떠올려 보세요. 잔잔한 호수, 고요한 숲, 맑은 바닷가, 부드러운 초원 등 자신에게 편안함과 안정을 주는 장소를 선택합니다. 들숨마다 그 공간의 신선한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모든 불안과 긴장이 흘러나갑니다. 그 장소의 소리, 색, 향, 온도를 상상하며 몸과 마음이 그 공간 안에서 자유롭고 편안하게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호흡과 함께 마음속 깊은 안정과 평화가 점점 확장됩니다. 이제 자기 친절과 감사의 마음을 더해봅니다. 마음속으로 나는 지금 충분히 편안하다. 나는 지금 안전하다. 나는 지금 내 몸과 마음을 느끼고 있다. 라고 말하며 들숨마다 그 평온함을 느끼고 날숨마다 모든 긴장과 불안을 흘려보내세요. 몸과 마음이 호흡과 하나가 되어 점점 더 깊은 안정과 평화를 경험합니다. 이제 호흡과 함께 몸의 감각을 더 세밀하게 느껴보세요. 발끝부터 시작하여 발등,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골반, 엉덩이까지 하나하나 감각을 의식하며 긴장을 놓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각 부위가 부드럽게 확장되고 내쉴 때 모든 불필요한 긴장과 무거움이 몸 밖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손과 팔, 어깨, 목, 얼굴까지 천천히 올라가며 몸 전체가 호흡의 흐름에 따라 편안함으로 가득 차는 것을 느껴보세요. 특히 어깨와 목, 턱, 눈 주변 근육까지 호흡과 함께 완전히 이완되도록 의식합니다. 머리와 두개골, 두피까지도 부드럽게 늘어나며 마음속 깊은 평온이 확산됩니다. 숨의 흐름에 집중하며 마음속으로 내면을 탐색해봅니다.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을 판단하지 말고 마치 흐르는 강물처럼 바라보며 흘려보내세요. 호흡에 따라 마음속 공간이 점점 넓어지고 고요함이 깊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들숨마다 새로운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모든 무거움과 불안이 흘러나가면서 몸과 마음이 점점 더 가벼워집니다. 내면 깊숙이 자리한 긴장, 불안, 스트레스가 호흡과 함께 천천히 사라짐을 느껴보세요. 이제 시각화를 심화합니다. 마음속에서 자신이 평온함과 안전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더욱 생생하게 떠올리세요. 잔잔한 호수의 물결, 부드러운 풀밭의 냄새, 숲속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 파도 소리와 바람의 감촉까지 모든 감각을 느껴보세요. 들숨마다 그 평화로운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모든 불안과 긴장이 흘러나갑니다. 호흡과 함께 마음속 깊은 안정과 평화가 점점 넓어지며 몸과 마음이 공간 안에서 자유롭고 편안하게 움직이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 자기 친절을 한층 더 깊게 느껴봅니다. 마음속으로 나는 지금 충분히 편안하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지금 내 몸과 마음을 느끼고 있다. 라고 속삭이며 들숨마다 평온을, 날숨마다 긴장과 불안을 흘려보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안락함이 몸 전체로 퍼져나가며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고요함과 편안함이 이어집니다. 호흡과 마음이 완전히 하나가 되어 내면 깊은 평화를 경험합니다. 호흡을 따라 점진적으로 몸을 더 섬세하게 느껴보세요. 발끝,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골반, 엉덩이, 배, 가슴, 어깨, 팔, 손, 목, 얼굴, 머리까지 천천히 하나씩 의식하며 긴장이 완전히 풀리는 것을 느낍니다. 들숨마다 각 부위가 확장되고 날숨마다 모든 긴장과 무거움이 흘러나갑니다. 호흡과 함께 몸 전체가 편안함으로 가득 차고 마음이 점점 더 깊은 평화로 가라앉습니다. 이제 호흡과 시각화를 결합합니다. 마음속 평화로운 공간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자연의 소리, 냄새, 바람, 햇살, 온도 등을 상상합니다.
호흡과 함께 몸과 마음이 그 공간 안에서 완전히 이완되며 마음속 깊은 안정과 평화가 더욱 넓어집니다. 호흡과 함께 마음속 긴장, 불안, 걱정이 모두 흘러나가며 내면의 고요함과 평화가 온몸으로 확장됩니다. 이제 호흡과 내면의 평화에 완전히 집중하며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들숨마다 새로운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모든 긴장과 불안, 무거운 감정이 흘러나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발끝에서부터 시작하여 머리끝까지 몸의 모든 부위가 호흡과 함께 부드럽게 늘어나며 편안함으로 채워집니다. 발가락 하나하나, 발등과 발바닥, 발목과 종아리, 무릎과 허벅지, 골반과 엉덩이까지 호흡에 맞춰 세심하게 긴장을 풀어주세요. 손과 팔, 어깨와 목, 얼굴과 턱, 눈 주변 근육까지 부드럽게 놓으며 머리와 두개골, 두피까지도 편안함이 퍼지도록 느껴봅니다. 숨의 흐름에 집중하며 마음속으로 내면을 탐색합니다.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은 판단하지 않고 흐르는 구름처럼 바라보며 흘려보냅니다. 들숨마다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무거움과 긴장이 흘러나갑니다. 호흡에 따라 마음속 공간이 점점 넓어지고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평화와 안정이 확산됩니다. 호흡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몸과 마음 전체가 고요함과 편안함으로 가득 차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시각화와 심상을 더 확장합니다. 마음속 평화로운 장소를 더욱 생생하게 떠올려보세요. 맑은 바닷가, 잔잔한 호수, 푸른 숲, 부드러운 초원 등 자신에게 안정과 편안함을 주는 장소를 선택합니다. 그 공간의 공기, 향, 소리, 색, 온도, 촉감을 모두 느껴보세요. 들숨마다 평화로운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마다 긴장과 불안이 흘러나가면서 몸과 마음이 점점 더 가벼워집니다. 호흡과 함께 마음속 깊은 안정과 평화가 점점 넓어지고 몸과 마음이 그 공간 안에서 자유롭고 편안하게 움직이는 것을 느낍니다. 자기 친절을 더욱 깊게 느껴봅니다. 마음속으로 나는 지금 충분히 편안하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을 느끼고 있다. 라고 말하며 들숨마다 평온을, 날숨마다 긴장과 불안을 흘려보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안락함이 몸 전체로 퍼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평화와 편안함이 이어집니다. 호흡과 마음이 완전히 하나가 되어 내면 깊은 평화를 경험합니다. 호흡에 따라 점진적으로 몸 전체를 다시 느껴봅니다. 발끝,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골반, 엉덩이, 배, 가슴, 어깨, 팔, 손, 목, 얼굴, 머리까지 천천히 하나씩 의식하며 긴장이 완전히 풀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들숨마다 각 부위가 부드럽게 확장되고 날숨마다 모든 긴장과 무거움이 흘러나갑니다. 몸과 마음이 호흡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 점점 더 평화롭고 고요해집니다. 이제 호흡과 시각화를 결합하여 마음속 깊은 공간에서 자신을 지켜봅니다. 그 공간에서 자유롭게 호흡하며 마음과 몸이 완전히 편안하게 움직이는 것을 느끼세요. 자연의 소리, 바람, 햇살, 향, 온도 등을 마음속으로 세밀하게 인식하며 호흡과 함께 모든 긴장과 불안이 흘러나감을 상상합니다. 몸과 마음 전체가 평화와 편안함으로 가득 차면서 내면 깊은 안정과 평화가 온몸으로 확장됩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몸의 감각을 다시 느껴보며 손과 발을 움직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몸과 마음을 완전히 연결된 상태로 느껴보세요. 준비가 되면 눈을 부드럽게 뜨고 오늘 하루를 차분하게 맞이하며 스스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몸과 마음이 오늘 하루 동안 견뎌낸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끼며 마음속 평화와 편안함을 간직한 채 명상을 마칩니다.